네, 안녕하세요. 오뽀입니다. 2021년 9월 2일 오전 10시 22분 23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 시황 분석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비트코인 1시간 차트로는요, 현재 121선에 대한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이고요. 다행히도 120선 위에서 비트코인이 지켜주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4시간 차트를 봐도요, 현재 7일선과 121선 그리고 15일선에 그리고 골든크로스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51선 위에서 현재 지지를 받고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MACD 역시도 현재 골든크로스가 나면서 양봉이 진행되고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요. 네, 일봉으로 봤을 때는 현재 121선과 51선의 골든크로스, 그리고 현재 7일선과 15일선 근처에서 현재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전체적인 라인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은 오늘 이후부터 약간씩 상승하는 그림이 예상할 수 있고요. 현재 비트코인 도미넌스 같은 경우는 41.85%, 42%가 깨졌어요. 45%가 42%가 깨지긴 했지만 도미넌스의 차트를 보면 지금부터 추후적으로 다시 반등하는 그림, 다시 말해서 비트 도미넌스가 약간씩 소폭 상승할 가능성도 현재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실제로 현재 김프가 어제는 1% 이상이 껴있던 것들이 지금 김프가 0.2% 정도로 많이 빠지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다시 말해서 이제 해외에서도 매수세가 붙고 있다. 현재 해외에 같은 경우 48,800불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중으로 <laughs> 49,000불, 5만 불까지도 도전해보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네, 그리고 알트코인들도 오늘 새롭게 또 올라가는 코인들이 생겨요. 예, 지금 새롭게 리퍼리움이라든지 센티넬 프로토콜 이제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도지코인으로 많이 올라갔네요. 아무튼 비트코인 오늘 개인적으로는 횡보 후 약간한 상승하는 그림 나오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현재로서는 분위기 좋다. 9월 차트가 상당히 좋은 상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네, 조금 있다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비트코인 시황 분석은 여기서 끝.